70대도 30대 기력, 지금 당장 먹어야 할 가을 음식 5가지. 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부쩍 쌀쌀해지면서 기력이 떨어지는 느낌 받으시지 않으십니까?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쉽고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제철 음식들이 바로 이런 시기에 최고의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을철 기력 회복에 특히 좋은 5가지 제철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음식은 바로 고등어입니다. 가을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탁월하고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풍부해서 근육과 뼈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단감을 추천드립니다. 단감은 비타민C가 사과의 10배나 들어있어서 면역력 강화에 최고입니다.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도 좋은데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한 개 정도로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칼륨이 많아 혈압 관리에 좋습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서 눈 건강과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전어입니다. 가을 전어는 EPA와 DHA가 풍부해서 혈액순환과 뇌 건강에 매우 좋고 칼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압력솥에 푹 고아서 드시면 가시까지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무입니다. 가을무는 소화 효소인 디아스타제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비타민C도 많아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생으로 드시면 소화에 더욱 효과적이고 무청도 데쳐서 나물로 드시면 칼슘과 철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고등어, 단감, 고구마, 전어, 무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입니다. 제철 음식은 영양도 풍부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일석이조입니다. 이번 가을에는 이 5가지 음식을 골고루 드시면서 건강하게 겨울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가을 제철 음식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